평화로운 날에 혼자서 공부하고 있는 오반. 그런 오반에게 엄마인 치치는 과외 선생을 붙여놓는다. 이 과외 선생은 특목고 진학률 백 퍼센트를 자랑하는 스파르타 타입의 선생이었다. 근데 그 스파르타가 폭력까지 포함된 뜻이었다. 아직 여덟 살도 안 된 손오반에게 고일 문제를 주고는 못 푼다며 겁나게 패는 사이코패스 과외 선생이었다. 그러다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손오반에게 너같이 바보를 낳고 가출한 아빠의 얼굴이 궁금하다며 패드립 시전하는 과외 선생. 그렇게 욕을 들으며 늦게까지 공부를 하다가 잠이 든 손오반. 하필 꿈에 프리저가 나와서 손오반을 괴롭히려 했고 그걸 막으려 손으로 온 힘을 다해서 막는데 하필 그게 과외 선생의 손이었다. 손오반의 힘에 깜짝 놀란 선생은 당황을 해버리고 도깨비 애비를 둬서 힘만 센 놈이라며 다시 한번 패드립을 시전한다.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손오반은 반항을 하게 되고 이 모습을 치치가 보게 된다. 엄마인 치치 앞에서 오반이 반항하는 이유는 일 년간 오지 않는 비상식적인 아빠 때문이라며 남편인 손오공 욕을 해버리는 과외 선생. 그것을 들은 치치는 겁나게 빡치게 되고 우마왕의 딸이자 유년 시절 손오공과 싸우면서 사랑을 싹텄던 치치는 그동안 숨겨왔던 힘을 봉인해제시키며 과외 선생을 집 밖으로 던져버린다.